안녕하세요. 할머니, 아, 안녕하세요. 그 장난감 네, 배정입니다. 네. <clears throat> 지금 제가 이거 지금 새벽에 찍는 건데, 어, 제가 급하게 지금 찍는 건 이유는 제가 이거, 제가 그거 베트남 간 거 영상 올리, 올리고 올릴 건데, 제가 일단 이 영상 올리고 그 다음에 베트남 거 살짝 올려야 되겠어요. 왜냐면 순서가 계속 섞여가지고, 영상 순서가. 그래가지고, 어, 지금 일단 제가 지금 급하게 좀 일단 마, 말해드리겠습니다. 그 뭐냐면 그거 베트남 거 올리긴 올릴 거예요. 그런데 그 영상이 좀 섞여가지고 네, 그 순서대로 안 올라갑니다. 그건 좀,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. 그 다음에 또 제가 베트남 올리긴 올릴 건데 어 약간 그 재밌는 재밌는 영상들만 좀 몇 개 골라서 그것 좀 올릴 거예요. 뭐 다른 다른 영상들도 올리긴 올릴 건데 일단 재밌는 영상만 일단 골라서 일단 그거 먼저 올리고 그 다음에 또 베트남 기념품도 어 내가 제가 보기엔 일단 그 베트남 거 있죠. 저희 할머니가 노래 부른 거 있죠. 그거 그거 뭐 그거 먼저 올리고 그 다음에 베트남 그냥 그 다음에 올리고 네 이렇게 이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네 그래가지고 이 이만을 하고 지금 영상 킨 거예요. 네. 그래가지고 일단 제가 <clears throat> 이 영상 올라가고 곧바로 이제 그 곧바로 그, 그 다음에 이제 그 영상 막 이거 영, 영상 올라가고 그 다음에 이제 저희 할머니가 그거 베트남 노래 부른 거 올릴게요. 네. 네, 그러면 영상을 네, 일단 섞일 수도 있으니까 네, 그, 그 좀 재밌게 봐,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. 그럼 일단 영상이 마, 마무리하겠습니다. 이쯤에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안녕. <clears throat> 제가 이제 재밌는 영상 그거 찾아가지고 올릴게요. 제가 여, 영상 섞일 수도 있습니다.